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오늘은 공기정화식물 스킨답서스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나왔어요. 오늘은 날씨가 화창하게 개었네요. 그래서 기분이 참 좋습니다. 스킨답서스 제가 키우던 거랑 지난번에 구입한 두 개를 합쳐서 합식해 놓은 스킨답서스예요. 이렇게 합식해서 놓으니까 너무나 멋지죠? 요 앞에 있는 거 요거는 수경재배로 이렇게 꽂아 놓은 거예요. 스킨답서스의 효능과 키우는 방법 등을 알려드릴게요. 스킨답서스는 잎을 관장하는 덩굴성 식물이므로 걸이용 화분, 시렁, 틀 등 조금 높은 곳에 두고 기르면 덩쿨처럼 자라므로 아주 예쁩니다. 스킨답서스는 각종 유해물질을 제거하는 능력이 탁월해서 포름알데히드, 벤젠, 일산화탄소 제거 능력이 있어요. 그리고 공기정화 습도 조절에 도움을 주고 특히 주방 냄새 제거에 탁월한 식물입니다. 달린 줄기만 모아서 물을 담는 컵에 담아주면 그 안에서 새롭게 자랄 만큼 생존력이 좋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물컵이나 아니면 유리병 화분에 이렇게 수경재배로 키워서 뿌리를 내려서 또 다시 이렇게 번식을 하는 그런 식물이에요. 굉장히 생존력이 좋습니다. 이제 이처럼 재배나 관리가 쉽고 해충에도 저항력이 강하기 때문에 초보자들에게 굉장히 최적의 식물이에요. 스킨답서스 키우는 법을 한번 말씀드릴게요. 흙에 키울 때 물 주기. 흙에 키울 때는요, 여름철에는 3 내지 5일 만에 물을 주시고 겨울철에는 7일에서 11일 만에 물을 흠뻑 주어야 잘 자랍니다. 그리고 흙이 마르면 바로 물 주기를 하면 됩니다. 이게 또 가습을 주의를 해야 돼요. 또 물을 너무 좋아한다고 해서 너무 많이 주면 안 되고 이 위에 흙이 마를 때쯤 해서 물을 주시면 되고, 그리고 실내가 많이 건조할 때, 그리고 잎이 좀 말라 있을 때 가끔 잎 주변에 물을 분무해 주면서 공중 습도를 높여주는 것도 좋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한번 물을 뿌려줘 볼게요. 이렇게 가끔 물을 이렇게 공중에 습도를 높여주기 위해서 물을 뿌려주면 좋고요. 그리고 이렇게 물을 뿌려주면 또 잎이 싱싱하게 자랍니다. 그래서 이렇게 가끔 물을 뿌려주면 좋습니다. 그리고 또 요 옆에 있는 수경재배하는 방법을 말씀드려 볼게요. 수경재배하는 방법.
예, 요 앞에 있는 요 유리병에 수경재배 해놓은 거거든요. 수경으로 꽂아 놓은 거예요. 최적의 온도는 15도에서 24도 정도가 최적의 온도고요. 동절기는 10도 이상만 유지하면 좋습니다. 반음지 식물로 비교적 잘 자라는 편이며 햇빛에 장시간 노출되면 잎이 마르기 때문에 반음지 식물로 키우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통풍이 잘 되는 밝은 곳에 놓으면 좋다고 합니다. 수경 재배하다 보면 물이 가끔 이렇게 물을 많이 먹어서 뭐 반쯤 물이 줄어들 때나 물을 다시 수시로 주시면 되고요. 그렇게 이거는 굉장히 잘 자라는 식물이기 때문에 초보가 키우기에도 아주 좋고, 또 저렇게 수경 재배를 해서 뿌리가 내려서 다시 또 흙에다 키울 수 있는 번식력이 굉장히 강한 그런 식물이에요. 일산화탄소 제거 능력이라든지 부엌에 두면 냄새를 굉장히 많이 흡수를 해요. 그래서 냄새 제거 능력이 상당하고요. 저희에게 유용한 공기정화 식물입니다. 그리고 또 침대 머리맡에 두고 잤을 때 굉장히 산소 공급을 해줘서 머리를 맑게 하고 저희에게 유용한 식물이니까 가격도 비교적 저렴한 편이고 키우기도 쉬워서 집에 또 관상용으로도 굉장히 좋은 식물이니까 여러분도 한번 집에서 스킨답서스를 키워보시면은 굉장히 좋을 거예요. 많이들 키우실 거예요, 아마. 오늘은 스킨답서스의 흙에서 키우는 법과 수경 재배하는 법, 스킨답서스의 효능 등을 알아봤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